자, 제가 뉴스를 보는데 국회의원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현재 상황에서 출애굽 성경의 말씀처럼 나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도 엑소더스 합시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뉴스들을 보면서 그래요. 정치인들도 알기는 뚫어지게 잘 알아요. 알기는. 그리고 어제 정치인들 이렇게 네 명이 나와서 이렇게 이제 대담을 하는데요. 거기서 또 그런 비유를 해요. 누가복음에 탕자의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그러더라고요. 두 탕자가 있는데 한 탕자는 집에 있었고 한 탕자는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났었다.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난 탕자는 얼마 못 가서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탕비하고 허비한 후에 아버지께로 돌아오더라. 한 탕자는 집안에 있는데 돌아온 아들을 반기지 아니하고 시기하더라. 두 탕자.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지도자들이 각각 자기 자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저렇게 고집들을 부리고 있는 거 보면 참으로 안타깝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애굽에서 그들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보내기는 했는데 블레셋 사람의 땅이 길은 가까울지라도, 자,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이들의 길을 인도하고 계시는데 낮에나 밤에나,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지름길, 순조롭고 온전하고 평지를 인도해 주셔야 되잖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 그 길은 있는데, 그 길은 가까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인도하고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가까운 길 놔두고 왜 먼 길로 그들을 돌아가게 하셨을까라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 주관하고 계십니다. 어제도 말씀 같이 나누셨죠. 새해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새해라고 하는 미래를 우리가 앞두고 지금 함께 이천이십삼 년도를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당신이 계획된 그 미래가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미래는 거기 있다. 너희들의 미래는 애굽에 있지 않다. 그러면 나오라. 그런데 나오는데 그냥 안 내보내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내어 보내주는데, 오늘 내어 보내줬던 바로도 십사 장의 말씀 보니까 육 절에 바로가 그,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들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곧 바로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다. 자, 나가게 하셨는데 나갔는데 나가는 그들의 뒤를 다시 오늘 바로가 육백 대의 병거와 함께 지휘관들과 함께 그들을 뒤쫓았다는 이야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에 장막을 치고 있느냐? 구절의 말씀이니까 비하히롯이라는 곁에 해변 곁에 장막을 치고 있는데 이들 군대가 거기까지 미쳤다 그랬어요. 함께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엑소더스 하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는 예수님 오시기 전과 예수님 오시기 후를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올해 카렌다를 여러분에게 지금 드렸습니다. 이 카렌다는 지금 이십삼 년도를 마치고 이십사 년도를 맞이하게 되죠. 그럼 예수님이 언제 오셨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전에 오셨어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십삼 년 전에 오셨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구약이고 예수님 오시기 후에는 신약이에요. 자, 보세요. 예수님 오시기 전의 삶과 예수님 오신 후의 삶이 달라져야 돼요. 예수님 빛으로 오셨거든요. 어둠의 일들을 버리고 이러는 밝은 빛 가운데로 여러분이 인도하심을 받아서 내가 빛이니 너희도 빛을 하셨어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몸과 마음을 엑소더스하라. 과거에서 나오라. 그러면 우리 삶의 모든 환경도 과거 가운데 묶여있지 마시고 나와야 돼요. 나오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오기 싫으세요? 얼굴빛을 보니까 나 못 나가요. 나는 지금 괴로워도 괴로움과 같이 동거할 거예요. 나 몸이 아파 죽겠는데 그냥 몸이 아파 죽어도 그냥 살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나오세요. 질병으로부터 여러분 엑소더스 하시고요. 가난으로부터 엑소더스 하시고요. 아멘. 믿음 없었던 나의 과거로부터 엑소더스 하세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믿음으로 살겠노라 선포하시고요. 반드시 우리는 애굽에서 나와야 됩니다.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못했잖아요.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장자의 죽음을 보고 나왔습니다. 피를 흘렸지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고 이제는 나오세요. 거기에서 나오면 사는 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한 생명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믿으셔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오늘 말씀 붙드시고 나아가는, 그리고 함께 동행하는, 또한 나아가서 승리의 함성을 지르는 여호와의 닛시개발을 꽂고 금요일처럼 올해는 하나님 나를 이기시게 하셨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모든 걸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에벤에셀 하나님, 할렐루야. 또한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저의 하나님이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도 오늘 함께하는 시간에 여러분 억압받은 모든 나의 과거로부터 나오세요. 예수님도 빈 무덤 남기시고 나오셨어요. 할렐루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나오는 아름다운 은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만약 애굽이라면, 이제는 우리가 애굽에서 나오는데 나왔는데 바로 그냥 활짝 열려진 게 아니잖아요. 오늘 이들이 가고 있는 것은 블레셋 사람의 땅, 길은 가까울지라도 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이 바로 지금 전쟁을 치르는 가자지구예요. 지금 현재 가자지구가 바로 블레셋 사람의 땅이에요. 그럼 보세요. 팔레스타인의 가자지구를 다이렉트로 통과하면 사, 오 일이면 간대요. 근데 보세요. 지금 가자지구는 하마스라고 하는 저들이 지하의 땅굴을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파고 지금 거기 숨어 있다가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 모습들이 보는데, 가자지구를 통과하는 길은 빠른 길이고 바로 일주일 안에 통과할 수 있는 길이 지름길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을 여기에 묶어두고 어디, 어디, 어디까지 인도하셨느냐? 사십 년이 걸리게 하셨어요. 사십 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나와야 되는데 나올 때 여러분이 꼭 믿음 안에서 우리 주여, 내가 빨리 갈 수 있도록 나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의 모습이 내게 있게 하시고 그래서 여기 오래 머물지 않고 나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달라고 빨리 성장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을 다이렉트로 머리 좋고 공부 잘하고 그랬다고 해서 서울대를 보내면 그런 제도를 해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이들이요, 머리로는 성장해가지고 초등학교에서 중, 고 다 놔두고 그냥 바로 서울대로 갔어요. 이렇게 보내느니까 뭐 열두 살 아이들이 서울대를 가서 있으니까 자기 같은 반에 또래들은 뭐요? 청년들이잖아요. 대학생들이니까. 근데 초등학교에서 바로 대학으로 뛰어나오면서 이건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 교제가 안 돼. 어울릴 수가 없어요. 뭐가 안 맞아? 바란스가 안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 제도도 결국은 실패하게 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자격을 갖추어서 할렐루야. 어디까지 가야 돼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가야 돼요. 근데 들어왔는데 불구하고 열두 지파 중에서 두 지파는 아니, 나는 그냥 여기 살겠습니다. 그냥 우리는 안 건너가도 되니까 저 요단강 당신들끼리 건너세요. 이렇게 하는 두 지파가 있었다는 사실을 성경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머물러서는 안 돼요. 반드시 어디까지 가야 되냐? 가나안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거기에서 이제는 사십오 년을 기다렸던 갈렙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사십 년, 사십 세에 이 땅을 한번 왔습니다. 열두 명의 우리 동료들과 함께 여기 왔다가 내가 갔는데 사십오 년이란 기간이 지났습니다. 어디 있었어요? 광야 가운데 있었어요. 훈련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팔십오 세 그 땅을 들어갔는데 과거에 내가 왔던 땅인데 여기에 처음 온 사람들에게는 좋은 땅 주세요. 평지 주세요. 저들이 여기에 와서 살만한 땅, 젖과 꿀이 흐르고 심어놓으면 잘 자라날 수 있는 그런 땅을 저들에게 주세요. 그리고 나는 어떤 땅 주세요? 산지 주세요. 산지. 뭐 자연인 찍으려고 그런 게 아니요. 산지 달라고 나 자연인, 내가 자연인이어서 나는 그냥 저 산 계곡에 주세요. 그런 게 아니요. 왜? 나는 감당할 수 있어요. 나는 감당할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없는 저들에게 주고요. 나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나는 여전하니 내게는 산지 주세요. 우리 양문교회 사는 성도님들이요. 여러분 산지를 달라고 하셔서 그 산지를 뭘로 만들어야 돼? 옥토로 만들어야 돼. 여러분 좋은 교회, 지금은 좋은 교회를 찾아낼 때가 아니다. 좋은 교회를 세워야 될 때다. 그게 보세요. 좋은 교회는 옥토요 이미. 근데 그 거기서 내가 숟가락 하나 얹은 질 나의 수고가 뭐가 있겠어요? 나 설 자리도 없어요. 근데 지금 세우신 교회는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산지요, 산지. 여러분 이 산지를 뭘로 해야 돼요? 옥토로 만들어 가셔야 돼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들어와서 예배 생활하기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의 애쓰고 힘써서 어느 시간 우리가 머물른 이 산지가 옥토가 되기까지 여러분의 흔적이 남아있어야 돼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나의 흔적이, 나의 때가, 나의 정, 뭔가 정성이, 아유 저거는 누구나고 해놓으셨는데 저건 누가 누가 했는데 이 천장을 할 때 누구나가 어떻게 고생했는데 등등의 여러분의 흔적이 있어야 돼요. 그런 아름다운 흔적으로 여러분이 이제는 과거로부터 엑소더스 하시고 오늘 말씀 붙드시고 날마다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셨지만 바로가 그들을 내어 보냈는데 블레셋 사람의 땅이 가까운데 하나님은 그 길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말씀드린 대로 가자지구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내시지 아니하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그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이제 뒤에 쫓아오는 그들이 쫓아서 전쟁을 치르게 되면 다시 그들 편이 되어져서 그들 가운데로 가버릴까 봐, 다시 과거로 돌아가 볼까 봐, 다시 옛사람을 버리지 못하고 옛적으로 돌아가 버릴까 봐 오늘 하나님은 이들을 먼 길, 홍해의 길, 광야 길로 돌려서 인도하셨다. 그래 십팔 절은 말이에요. 돌려서. 하나님이 왜 돌리셨을까? 과거로 돌아갈까 봐.
우리는 반드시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돼요. 반드시 내가 가는 그 길이 복되다 말하시고 날마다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그렇게 주 안에서 날마다 주님의 말씀 붙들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블레셋 땅에 가까운 길을 인도하지 않으신 하나님, 지금 현재 여러분이 광야 가운데 머물면서 훈련 중에 계시다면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아멘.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은 나를 더 성장하게 하시고 나에게 더 잘 길을, 잘된 길을 예비하게 하시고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했을 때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아멘.
내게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째는 블레셋 사람이 사는 오늘 말씀같이 땅으로 보내지 않으셨다. 지름길인데 빨리 갈 수 있는 길인데 그 길로 안 보내셨다. 하나님은 내비게이션이 없으셔서 그러셨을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보내지 않으신 것은 나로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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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 가서 쫓아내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것을 차지하기까지 더 훈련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멘.
둘째는 광야를 아주 멀게 돌려가는 길이 있는데 오늘 말씀을 하니까 십팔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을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 홍해 광야길로 돌려 인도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이쪽으로 돌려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오늘 장로님이 오늘 잠깐 그러셨잖아요. 잘 나갔었는데 막힌 일이 없었는데 잠시 나로금 막혀서 힘들 때 돌이켜보니까 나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고통을, 다른 사람의 어려운 상황을, 다른 사람이 현재 이 길을 가고 있는 그것이 어려운 길을 나도 경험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다 경험하셨어요.
아멘.
여러분이 힘들어할 때 여러분의 힘든 그 과정을 우리 주님은 다 겪으셨어요. 오죽하시면 머리 둘 곳도 없다. 이 말은 결국은 내가 편안하게 두로 누울 자리도 없었다. 또한 말씀하시기를 내가 식사할 겨를도 없다.
배불리 먹고서 그냥 안일하게 내가 살았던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함께하는 양문교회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시간도 귀한 시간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날마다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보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은 바로 넓은 길이 돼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좁은 길에 들어섰다. 그럼 좁은 길은 어떤 길이냐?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아멘. 우리 모두는 생명길을 가고 있으면서 불평하지 맙시다. 생명길로 가면서 내가 힘들다고 힘들어하지 맙시다. 소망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다고 했잖아요. 오전에. 어둠에서 빛으로. 빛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항상 소망을 가지고 기쁨 가운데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우리 집사님 잘 되기 전에 안 죽는다고. 나 잘 될까지 살 거야. 예? 그래야 되잖아요. 이런 소망들이 있어야 돼. 나는 내 사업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운데 내가 계획된 그, 그만큼 성장하자면 나는 안 죽을 거야. 이런 포기하지 않는 이런 믿음을 가지세요. 함께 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더딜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오늘 말씀처럼 블레셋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현재 내가 광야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포기라는 단어는 내게서 멀어지게 하시고 반드시 낙심하지 마시고 때가 되면 이루리라고는 지난 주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갈라디아서 육 장 기록된 말씀 우리가 보셨잖아요. 반드시 이루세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우리 함께 손을 잡고 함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전 예배 마치고 제가 여러분들 이제 남선교회 여선교회 회의할 때요, 잠깐 뒤에 앉아서 이 간증하는 이용식하고 그 딸 하나 있죠. 그 딸이 또 사위를 얻었는 사위가 누구요? 목사님 아들이요. 그래서 광명에 있는 교회 가운데 간증을 하더라고요. 근데 오전에 대구에 있는 곳에 가서 하고 그 다음에 오후 예배 때 광명까지 오는데 케이티엑스를 타고 올라와서 또 광명역에서 택시를 타고 교회에 도착해서 예배를 드린데 자기는 종로에 있는 이제 연예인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 있거든요. 그 교회를 섬기는데 자기 딸이 자기를 위해서 그동안 무척이나 기도를 많이 했답니다. 외동딸이거든요, 거기도. 근데 자기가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이제 교회를 출석하게 되니까 이곳저곳에서 자기를 간증자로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자기가 오게 됐는데 자기가 그래요. 이 뚱뚱한 몸을 이끌고 내가 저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그런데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제 시간에 맞춰서 왔습니다. 그러더라. 이 뚱뚱한 몸을 이끌고 여기까지 온 건 자기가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이것저것 간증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웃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중간에 자기 사위를 부르더라. 미리서 이제 사위들은 사위하고 딸은 미리서 그 교회에 와 있었던 거예요. 자기 간증한다고. 근데 미리서 거기 목사님하고 그랬대요. 우리 딸하고 우리 사위가 거기 갈 텐데 목사님이 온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중간에 간증하시면서 본인이 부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이 사위를 불렀어요. 본인이 누구예요? 아, 사위가 누구예요? 목사님 아들인데 지금 여기 이용식 집사님 딸과 결혼하려고 뭐가 됐어요? 트로트 대회에 나갔어요. 트로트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사위가 장, 장인이 트로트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자기가 트로트 그 대회에 나가가지고 거기서 노래를 불러서 조금 알려졌는데 그 뒤로 이제 별로 여러분 트로트 가수로는 별로 누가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요, 바로 이용식 장인이 자기 딸이 하나밖에 없는데 자기 딸 바보요. 딸밖에 모르는데 결혼한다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싫어했어요. 자기는 딸은 그냥 자기가 평생 같이 집안에 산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놈이 와서 데려간다니까 별로 싫어했어요. 근데 목사님 아들이고 그리고 같이 지내는 모습을 보니까 딸도 너무 좋아하고 성격도 너무 좋고 그래서 결혼을 이제 시키기로 했는데 그래서 그 아들을 그 이제 사위를 예, 본인이 계속 띄워가는 거야. 이것저것 부른 데마다 가서 데리고 가서 소개를 시켜주고 그리고 둘이가 같이 뭐 그 같이 맞춰주는 뭐 우리는 뭐라고 하더라? 파트너. 그런 노래 있죠? 예, 우리는 둘이 파트너래요. 그런 이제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둘이 사이하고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둘이 짝짝꿍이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막 마지막하고 막 둘이 막 이것도 같이 하고 있는데 보니까 딱 맞아요. 뭔가 율동이. 예, 그걸 보니까 연습 많이 했어요. 그리고 나서 좀 있으니까 또 딸을 불러내더라고요. 네, 딸을 불러내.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해서 거기에 간증하는 곳에 사위도 띄워주고 그리고 딸도 불러내가지고 또 부부를 띄워주고 그렇게 하니까요, 보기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떤 과정을 겪었든지 그 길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누구를 통해 내가 이 교회 왔다, 내가 이렇게까지 교회 가운데 간증 다닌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사람으로 은혜의 사람을 내 자신이 유지하고 만들어가기까지는요, 늘 이렇게 가운데 정말 우리가 어떤 영상을 봐도 어떤 내용에 대해서 거기 보면 내용이 어떤가를 보고 그 일들을 통해서 나도 도전받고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물론 말씀드렸습니다. 사십 년이 걸려요. 그런데 이 더딘 가운데도 우리가 포기하면은 그 사람은 실패자이고, 시작은 미약해서 나중에 심히 창대하리라고 믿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나간 사람은 성공자인 거죠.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은데 그곳은 멸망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좁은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네, 같이요. 시작. 생명으로 인도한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자, 시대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전도를 해도 찾는 사람이 없어. 안 오려고 그래. 교회 뭐하러 다니냐고 그래. 근데 뭐하러 다녀요? 여러분, 우리의 죽음이 눈앞에 있어요. 사망이 눈앞에 있어요. 여러분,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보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사람들은 지금 지옥이 반대로 바꾸면 지옥이 가까이 온 거죠. 천국이 가까이 있으면 지옥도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지금 지옥 문턱에 있으면서도 예수를 안 믿으니까 답답하니까 우리는 전하잖아요. 천국 가까이 왔으면 우리는 천국길이고 지옥이 가까이 있으면 그들은 지옥길이요. 그렇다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 지옥 문턱에 서 있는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자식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부모일 수도 있어요. 지옥 문턱에 서 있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할렐루야, 그들이 삶에서 엑소더스 하도록 우리는 인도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아멘. 십팔 절로 십구 절을 더 보세요. 오늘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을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 대열을 지어 나올 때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요셉이 창세기 기록된 말씀을 마칠 때 자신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게 했는데 그것을 그대로 받들어서 어느 시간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블레셋 땅까지 같이 왔어요.
유고를 가지고. 근데 보세요. 오늘 유고를 가지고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단단히 맹세하셨는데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했습니다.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을 찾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나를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 주여. 반드시 내가 너를 여러분 잊어버리지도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에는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요, 지금 여호수아가 어떤 상황이 있어요? 여호수아요, 입장이 지금 두렵고 떨리며, 나는 모세가 인도했을 때는 그냥 모세가 다 계획하고 모세가 앞장서고 그러니까 나는 그 뒤에서 그냥 보조 역할을 했을 뿐이요. 근데 막상 내게 앞서가는 자리를 내게 허락하고 내 앞에 그 거목과 같은 모세가 사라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요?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뭘 하나 해도요 서툴고 뭘 하나 해도 힘들고요. 뭘 하나 해도 그냥 보조했을 때는 편했는데 이제는 내가 계획해야 되고 내가 앞장서야 되고 내가 가야 되는 그 길이 험하고 난관인데 이 가운데 하나님 위로하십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렇게 바라봤던 모세와 내가 함께 했지 않느냐. 그러니 나도 이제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없어진 모세 생각하지 말고 너는 앞장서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앞장서서 나가는 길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이 말씀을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에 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 떠나지 아니하시니. 여기 구름 기둥과 불기둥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근데 하나님은 낮에도 밤에도 떠나지 않으셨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어느 상황이 있든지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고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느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고요, 날마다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양문교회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뭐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되돌아보고 기억해보면 쉬운 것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간증하실 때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간증이 여러분 가운데도 저희 가운데도 여러분 늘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이 엑소더스 해야 된다. 나와야 된다. 과거 가운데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새로운 모습으로 이천이십사 년도를 잘 맞이할 수 있기를 준비하시고요. 이십삼 년도는 믿음 안에서 잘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녀 선교회가 이제 총회를 했어요. 그랬고 저희들도 이렇게 저희들 모임이, 저는 이제 뭐 여러 곳에 이렇게 모임이 있는데 모임마다 다 총회를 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경목회도 총회를 했고 이제 엎드린 선교회도 총회를 이십일일 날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이제 날짜를 잡아놓고 뭐 등등 이렇게 모임마다 이렇게 총회를 하게 되는데 새로운 임원을 뽑고 새롭게 출발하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새롭게 출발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과거에서 나와야 된다. 나와야 된다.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옆분하고 한번 인사하세요. 우리도 과거에서 엑소더스 합시다.
우리도 과거에서 엑소더스 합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